어, 자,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한번 어, 찾아뵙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오늘 영상, 오늘 영상의 주제는요. 오늘 영상의 주제는 오늘 영상의 주제는 어, 낭만, 낭만닥터 김사부 시즌삼 제이 차 홍보 영상을 어, 주제로 또 들고 나, 나왔습니다. 음, 어, 지난번에 에, 어, 낭만닥터 김사부 시즌삼 홍보 영상을 이제 어, 마, 많이 봐주시는 것 같, 같아서 어, 제이 차 홍보 영상도 어, 많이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어, 어, 영상을 올려봅니다. 자, 지금이라도 어, 구독을 안 하시는, 안, 안 하신 분들이 있다면 어, 구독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번 영상의 주제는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낭만, 낭만닥터 김사부 시즌삼를 들고 나왔습니다. 낭만닥터 김사부 시즌삼가 되겠고요. 어, 이 드라마 편성은요, 에스비에스, 에스비에스가 되겠고, 매주 금요일, 토요일 밤 오후 열 시, 오후 열 시를 책임질 예정입니다. 자, 이 드라마 전, 전작은요, 어, 지금 하고 있는, 지금 아주 폭발적으로 아주 인기를 몰아세우고 있는, 어, 모범택시의 후속, 후속작이 되겠습니다. 어, 모범택시의 후-, 후속작이 되겠습니다. 어, 모범택시의 후-, 후속작으로, 어, 이 드라마, 어, 낭만닥터 김사부 시즌삼가 돌아올 예정이니까 많은 기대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이 드라마 잔, 장르는요, 의학, 어, 휴먼 드라마, 드라마를 담고 있습니다. 아, 방송 시간은요, 매주 금요일 토요일 밤 오후 열 시를 책임질 예, 예정입니다. 많은 기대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 드라마의 방송 기간은요, 어, 방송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 사월 이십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일까지 총 십육 부작으로 어, 책임질 예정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어, 이 드라마 제작사와 제작진 여러분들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획에, 기획에, 어, 스튜디오 S, 그리고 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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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작사는 총 두 군데인데요. 사마넷, 사마넷, 사마, 아, 네트워크스와, 사마 네트워크스와 그리고 스튜디오 S가 합작을 해, 합, 함께 제작을 맡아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요, 이 드라마의 제작진 여러분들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연출의 유인식, 유인식, 어, 강보승, 극본의 어, 강은경, 임혜인, 어, 제작의 안, 안재, 안재현, 신상, 신상, 신상윤, 음악의 아니, 거, 건너뛰, 건너뛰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출연진 분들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자, 한석규, 안, 안효섭, 이성경, 김주헌, 진경, 소주, 소주연, 김민재, 변호빈, 고상, 고상호, 임원희, 신동욱 씨를 끝으로 모든 출연진들의 소개가 다 끝이 났습니다. 다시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석규, 안효섭, 이성경, 어, 김주헌, 진경, 소, 소주현, 김민재, 변우민, 고상호, 임원희, 신동욱 씨를 끝으로 모든 출연, 모든 어, 출연진들의 소개가 다 끝이 났습니다. 아, 그 다음으로는요, 어, 이, 이 드라마의 낭만닥터 김사부의 오티티 컨텐츠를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이 드라마의 스팀, 스트리밍 어, 가능한, 가능한 어, 오티티 컨텐츠는요, 어, 웨이브와 어, 디즈니 플러스에서도 어, 스트리밍, 스트리밍이, 스트리밍이 가능, 가능하니까요. 많은 기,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자, 아, 이 드라마의, 이 드라마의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 지방의 초라한 돌담병원을 배경으로 어, 벌어지는 어, 진짜 닥터 어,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어, 어, 이 낭만닥터 김사부 시즌삼에 대한 정보가 어, 추가적으로 더 들어오는 대로 어, 제, 제삼 차 홍보 영상에서 어, 더 자세하게 어, 소개를 한번 해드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이로써 모든 홍보가 모든 어, 자, 이로써 모든 홍, 어, 제, 제이 차 홍보 영상은 여기서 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한번 여러분들을 또 차, 찾아 뵙겠습니다. 자, 자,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홍보해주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